부정선거에 대해서 취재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의혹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확신을 합니다. 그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시의 당일 선거하고 그다음에 사전선거 득표율을 비교한 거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은 당일 득표율보다 서울시 전 지역 사전 득표율이 십 퍼센트 이상 일률적으로 낮습니다. 반면에 이재명 후보는 당시 당일 득표, 득표율보다 사전 득표율이 십 퍼센트 아주 멋진 그래프를 그리면서 높습니다. 우리 전국을 비교해 보면 이런 현상이 전라도 지방만 빼고 나머지는 똑같이 나옵니다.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이렇게 일률적으로 전국에서 이렇게 나올 확률은 통계학자에 의하면 거의 십경분의 일입니다. 일어날 수 없는 확률입니다. 조작에 의하고는, 의하지 않고는 이런 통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이십일 대하고 이십이 대, 그다음에 선거를, 기타 선거를 전체를 다 이번에 있었던 지방 재보선까지 다 분석을 한 결과 저는 백 퍼센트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염려스러운 건 다가올 대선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